그죠?
그쵸.
네.
벌써 근데 아니 가을이어야 되는데 뭔가 겨울이 확 온 느낌이라 저는 이제 수족냉증러인데 벌써부터 이제 네, 손 시리고 발 시려가지고 지금도 손이 너무 시리거든요.
가을이 없어서. 벌써 손 시려가지고. 가을이 없고 이제
여러분들은 괜찮으신가요? 손? 손 괜찮으세요? 안 추우세요? 괜찮으세요? 다행입니다.
다행이에요. 저희는 추워도 괜찮아요.
네.
저희는 괜찮습니다. <laughs> 저희는 괜찮아요. 네. 여러분들만 춥지 않다면 저는 아, 따뜻하다.
네.
네.
저희 다음 곡 소개 한번 해주실래요?
아, 저희 다음 곡은요. <laughs> 저희 곡 중에 가장 귀여운 곡인가요? 그쵸?
네, 그렇습니다.
가장 발랄한 곡이고요.
네.
저희 가장 좀 <laughs> 그런 귀여운 노래입니다. 네, 두근거려라는 곡이고요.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한번 부를까요?
네.
네. <laughs> 해보겠습니다.